Daily conversation. 일상해요. 간당아라간당아라 Magandang araw. Magandang ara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부하이, 마부하이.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팡란모팡란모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아코시 명주, 아코시 명주. 내 이름은 명주입니다. 내 이름은 명주입니다. 일란타 온가나, 일란타 온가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사안가 나카테라, 사안가 나카테라. 어디 살아요? 어디 사세요? 어디 살아요? 어디 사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모속나 아꼬 배불러요. 배불러요. sige. 시게, 시게. 알았어요. 알았어요. salamat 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lika dito. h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따라나, 얼, 따요나. 가자, 가자. 마카노이토마카노이토얼마예요얼마예요 이카우 아이 마간다, 이카우 아이 마간다. 당신은 예뻐요, 당신은 예뻐요. 마할키타, 마할키타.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한다한랑. Dahan-dahan lang. Chonchoni, chonchoni. Ikinagagalak kitang makilala. Ikinagagalak kitang makilala. Manasa panggao yo. Manasa panggao yo.